안녕하세요. 아이와 함께 만들어보는 노오븐 케이크 만들기 진행을 맡게 된 수원에서 미나리 빵집을 운영하고 있는 1015 컴퍼니 대표 장혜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케이크는 집에서도 번거로운 과정 없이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버전으로 소개해 드릴 거예요. 기본 준비물은 케이크 시트, 생크림, 케이크 돌림판, 스패츌러, 데코레이션 과일 정도입니다. 저는 생크림 빵 등이 포함되어 있는 DIY 키트를 활용해서 준비해봤어요. 빵 시트와 생크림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혹시 케이크를 직접 만드실 분들은 밥솥 카스테라라고 온라인에 검색해 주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 다 귀찮고 번거롭다 하시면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시트 한 장을 돌림판 중앙에 가지런히 놓을게요. 이미 다 잘려져 있는 시트라서 매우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1015 컴퍼니의 1015는 10시부터 3시까지 일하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저도 20대에 임신과 출산을 경험하게 되면서 너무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일도 하고 아이도 키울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여성들이 모여서 빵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10시부터 3시까지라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더 집중해서 일을 하고 우리가 열심히 성과를 내기 위해 굉장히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나리빵집 매장에서 미나리빵 공장으로 확장해서 더욱 안정적인 일자리 그리고 더욱 많은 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공장 운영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생크림을 빵에 발라볼 건데요. 그 전에 시럽을 시트에 발라주셔야 돼요. 설탕과 물 1:3 정도 비율로 섞어서 시트 위에 골고루 촉촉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이와 함께 베이킹 할 때는 정석대로 잘 하기보다는 과정을 한번 즐겨보세요. 만들어진 케이크, 사 먹는 케이크만 보다가 아, 케이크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과정을 알게 되면 아이들이 참 재밌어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데코레이션을 위해 토핑을 올려볼게요. 가족이 좋아하는 과일이나 남은 과자 등을 사용해도 좋아요.
케이크는 바로 드시고 냉장고에서 2, 3일 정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바로 냉동하시면 한 달까지 드실 수 있으니까요. 가족들과 맛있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들어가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울 순 있지만 아이와 함께 웃으며 만드는 과정은 정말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요. 집에서 아이와 함께 시간 보내기 어렵지 않으니 한번 같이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 영상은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의 내 일과 내일의 아이 콘텐츠로 제작이 되었어요. 얼마 전 스페이스 살림 아동동반 공유사무실에서 일과 돌봄 사이의 균형을 찾고 싶은 양육자분과 얘기를 나누는 자리를 함께 했었는데요. 지금의 일을 하게 된 계기, 부족한 시간을 잘 활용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 같은 고민을 가진 양육자들이라 그런지 눈빛만 봐도 서로 공감되고 응원하고 지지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은 향후에도 양육자의 성장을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오늘 콘텐츠가 흥미롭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엄마 아빠를 위한 공간 스페이스 살림에도 놀러오세요.